어서오세요, 박선비입니다. 오늘은 고성으로 갈 거예요. 경남 고성권 갑오징어도 좀 해보고 볼락 낚시 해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습니까? 음. 우짠 일로 먼저 오노 언니. 에? <laughs> 하트궁디. <laughs> 잘 있었어 칼. 그래, 만지라. 이기네. 이제 포기했나? 아주 궁디 실룩거리는 거지. <laughs> 홍개비, 이게 뱅에돔 또 특효약 아니에요. 홍개비, 청개비, 중국산 삼천 원, 국산은 오천 원. 국산도 있어요 오늘. 멍게, 쏙, 개불, 민물, 새우, 이게 미끼가 종류별로 다 있네요. 좋다. 아, 오늘도 한 가지 웜으로 조지고 싶은데 뭘 써보죠 여러분? 딱 한 가지만 쓴다면 요거 써볼까? 흰 색깔. 오늘 볼락을 요걸로 다 조져보겠습니다. <laughs> 갑오징어는 뭘로 조져보죠 오늘? 잘 있으라 흰가토게이. <laughs> 어, 여기는 화장실도 있구만. 경남 고성에 있는 조용한 한 방파제로 왔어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조금 일찍 왔어요. 혹시나 사람 많아가지고 낚시 못할까봐. 그런데 뭐 자리는 널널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여러분 여기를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와요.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엄청 오랜만이에요. 한 최소 한 육, 칠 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좋아 좋아. 끝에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여기는 계단이고 이쪽으로는 테트라. 낚시하긴 좋네. 고기 있겠는데. 고성하면 또 갑오징어 아닙니까? 갑오징어 채비를 챙겼는데 낚싯대하고 릴은 안 갖고 왔어요. <laughs> 낮부터 밤까지 볼락 쭉. 요놈이 고양이 와리 애처롭게 오노. 하나 하나 하나. 어야 어야 어야. 가, 거기서 물어. 어디 가노 이 새끼야. 자, 먹어. 그래, 그래서 먹어도 된다. 배가 많이 고팠네. 물도 줄까? 천천히 물어. 여기 이 자리에 찌낚시를 해보셨던 분이 계신데 낮에도 볼락을 좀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씨알도 좋았대요. 직통 카드라 통신인 거죠. 직통. 바로 옆에 있으니까. <laughs> 조금 자고 일어나니까 확실히 개운하게 좋습니다. 엄청 오랜만에 여기 왔더니 조용하게 좋긴 좋네요. 여기가 정확하게 지명이 뭔지 모르겠어요. 고성의 삼산면이에요. 삼산면. 네, 삼산면 두포리. 잠도 좀 잤겠다. 이제 본격 낚시를 시작할 건데 그 전에 빠질 수 없는 시간이 있죠. 광고 시간입니다. 광고 큐! <laughs> 여러분들은 아직도 삼 년 지난 인터넷을 그대로 쓰고 계시는 건 아니십니까? 바꾸기 귀찮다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못 받고 계시는 건 아니시겠죠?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은 인터넷을 바꾸게 되면 사십칠만 원의 혜택이 있습니다. 견적 받아보는 거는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견적 한번 받아보세요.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면 끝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 드릴 텐데 그 링크를 통해서도 삼 초 만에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유심만 변경해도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상당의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십칠만 명이 선택하고 구백사십억 원 이상 사은품을 지급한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 지금까지 이런 인터넷 업체는 없었다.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 삼 년마다 놓치면 후회하게 되는 혜택들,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세요. 광고 끝! 일 그램 지그헤드에 아까 사온 웜 썼습니다. 청개비를 달아볼까? 아하이, 아하이, 살았다 살았다. 일단 웜에는 반응이 없으니까 청개비 한번 달아봅시다. 청개비, 청개비. 몰이 하나도 없네 여기는. 이제 해가 쓱 넘어갔네요. 저기 앞에는 여러분 사량도도 보입니다. 여기 요즘에 있는 게 다리도 보이고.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심해요. 제가 이 경량 패딩을 혹시 몰라서 챙겨왔는데 낮에는 더울 만큼 따뜻하다가 지금은 또 엄청 추워졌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바닷가 다니실 때는 항상 자켓이나 점퍼 꼭 하나 챙겨 다니세요. 추워요. 아직 추워요. <laughs> 이제 해는 넘어갔고 가로등도 켜졌고 조금 더 어두워지기 전에 배를 어느 정도 채워야 낚시에 또 몰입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배고프면 낚시 못 하거든요. <laughs> 이번에 고흥 갔을 때 열두 시간 공복을 겪고 난 이후로는 <laughs> 어쨌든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두려고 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음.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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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뜨겁다 뜨겁다 맛 천천히 물어. 먹고 놀러 왔지만 그래도 또 낚시로 또 뭐 좀 잡아야 또, 네, 맛있는 것도 하나 더 해먹고 갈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야 살도 찌고 좋지. 어, 왔다. 어, 괜찮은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킵 된다 이거는. 낚시보다. 양아, 이거는 행위 묶기다. 안된다, 안 죽기다. 일단 첫 마리가 나왔다. <laughs> 지금 뽁뽁뽁 하는 게 지금 볼락이라. 더 가벼운 걸 쓸까?
채비 바꿨습니다. 아주 가볍고 예민하게. 그래, 알았다 알았다. 날라온다. 십삼 탈락. 야, 니 내 물 것 같다. 어이, 쉬겨. 번지 달리는 거, 이씨. <laughs> 다 죽어가는 거 살라 놨더만은요. 어, 완전 수면에 있어요. 완전 수면에. 수면에서부터 이십 센티미터. <laughs> 고향 앞으로. 맞다. <laughs> 고향 앞으로. 사볼. 많기는 많다. 작아서 그렇지. <laughs> 고향 앞으로. 어, 어이구, 이것도 안 되겠네. <laughs> 고향 앞으로. 저희 쓰레기는 다 담아서 갑니다. 네, 여러분, 포인트를 옮겨왔습니다. 고성에서 거제 지세포까지 날라왔습니다. <laughs> 모르겠다. 전갱이가 나온다는 정보를 입수를 하고 왔는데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낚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저지났다. 모르겠다. 안 잡혀서 철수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고기 안 잡혀요, 근데. 안 나오더라. 아. <laughs> 일단은 끝발이로 가보겠습니다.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아요, 지금. 고기 잡는 사람이 없어. 다 철수하고. 모르겠다. 네, 여러분, 이 차 전화로 바로 다음날 거제로 왔어요. <laughs> 편하고 놀기 좋은 장소는 고기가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거제 견내량에 있는 온누리호를 타러 왔습니다. 선상낚시라도 해야죠. 손맛 봐야지.
안녕하세요. 정인홍 선장입니다.
웜이 길쭉한 게 있나 모르겠네. 아, 입질 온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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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이, 빠졌다. 에이, 볼락이었네. 포인트를 한번 옮겨왔어요, 여러분. 스플릿 샷 가지고 있던 거 다 먹어가지고 <laughs> 그냥 지그헤드 해야 되겠다. 지그헤드에 청개비 채비. 수초가 어마어마한 데라서 수초 사이사이에 넣어가지고 톡톡톡 꼬시 봐야 되겠어요.
이거는 볼락 같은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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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되겠다. <laughs> 어이구. 이 정도면 그래도 챙겨가야죠. 십팔, 십구 정도 되겠다. 첫 킵. 첫 킵의 기쁨. 아, 그래도 손맛 좋네. 또 물었다이. 아, 요것도 씨알 괜찮다이. 어우, 좋아 좋아 좋아. 괜찮네. 좋다. 들어가 있어. 좋았어. 어, 요 정도 활성도면 웜으로 바꿔도 되긴 되겠다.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어, 평균 씨알이 좋다. <laughs> 들어가 있어. 어, 어, 터졌다. 줄이 터집니다. 씨알 좋아한다. 드랙 더 열어놔야 되겠다. 환장하겠네. 오늘 줄 선택 미스다. <laughs> 바꿔왔어야 되는데 이게 수초밭에서 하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조류가 좀 센데 저는 일 점 오 그램 그냥 쓰고 있습니다. 아깝네, 아까워. 줄이 약해서 드랙 좀 열어놔도 이해해 주세요. 좀 시끄러워요. 일 점 오 그램인데 나는. 나는 일 점 오 그램이래. 아니 바닥 찍었는 저 뭐 나는 그냥 하던 대로 할게. 니는 고향 앞으로다. 운 좋은 줄 알아라. 오늘 큰 것만 갖고 갈 거거든. 닌 전갱이다. 콩만하게 어시 옆으로 좌우로 째고 막 난리가 났네. 득, 득, 쏨쏨. 금볼이네. 작다. 고향 앞으로. 라인이 약해서 세게 빨리 감지도 못하겠다. 전기. 야이 전기. 전기에도 큰 기인 것 같으면 챙기가 가겠는데. 고향 앞으로 웜으로 바꿔볼게요. 전기비 끼기 귀찮아서 안 되겠다. 그래. 이건 볼락 같아요. <laughs> 어이구, 씨알 괜찮네. <laughs> 들어가 있어. 레징 하는 놈만 노리고 있어요. 우와, 딱 크다. <laughs> 이런 거 올라온다. 고맙다, 잘 묵게. 어. <laughs> 들어가 있어. <laughs> 그냥 킵 사이즈. <laughs> 오, 평균 씨알이 좋아. <laughs> 들어가 있어. 아, 이거 씨알 좀 되는갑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파고들지 마라. 조금 되는 것 같다. 허였나? 아, 이제 볼락 맞지? 응. 어이구, 어, 우와, 올라와서 터졌다. <laughs> 들어가 있어. 우수 재밌네요. 먹이 활동 왕성하게 하고 배에 기름도 차고 막. 지금이 볼락이 본 시즌입니다, 여러분. 낚싯대 접지 마세요. 와, 뭐고 이거. 드랙 좀 열어야 되겠다. 아, 몰로 간다. 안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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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laughs> 어떻게 했네. 요쪽으로 같이 하셔도 됩니다. 빔스틱 이 점 이 인치 바늘 가리는 방식으로 끼워야 되겠어요. 요렇게 몰 사이에 바로 던지 넣을 수 있거든. 오쇼쇼쇼. 어이구, 씨알 좋다. 제가 보여드린 채비로 금방 잡았습니다. <laughs> 들어가 있어. <laughs> 여러분, 기다렸다가 줬다가 기다렸다가 줬다가 들어가 있어. 아, 힘들었다. 이거는 뭐 느나 느나네. 이건 좀 니는 고향 앞으로. 아, 그리 가면 안 돼. 어, 이거 씨알 된다. 어우. 오, 오, 어. 엇!
아이구야, 앞에서.
줄에 대입했다. 아, 나 이거 에스테르 진짜 돌아피겠네. 이십오는 되겠던데. 좀 전에 그 우럭 때문에 데미지를 좀 묻는 것 같다. 여러분, 영상엔 다 담지 못했지만 진짜 퍽퍽했어요. 도복꽃 낚시는 참 쉽지 않아요. 손맛 실컷 보고 싶으면 이렇게 선상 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제가 다 잡았어요. <laughs> 담아줘 있어. 아다 많다. 안녕하세요. 고기를 많이 잡으면 기포가 이리 많잖아요. 새우깡 세 알, 한 알 더.
잡은 고기가 양이 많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고기가 많으면 저렇게 거품이 엄청 생기거든요. 그때는 새우깡이 최고입니다. <laughs> 새우깡 산 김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다음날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시간. 진짜 완전 딥 슬립 했네. <laughs> 생선을 잡아오면 집에서 초밥 해 먹는 게 사실 자주 안 해 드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해 먹을 수 있는데 맛은 괜찮은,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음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으이씨씨씨씨. 볼래? 고기 구경할래?
왜 이리 많노?
<laughs> 산놈이 몇 마리 있거든. 물 빼야 되겠다. 바닥거리 사서 안 되겠다. 네 마리만 하면 안 되겠나 볼락. 씨알이 괜찮아서. 장나 많이 먹기가. 알다 알다. 좀 더 할게. 응.
양파 좋아합니까?
응, 좋아하지요.
와사비하고 간장을 세팅합시다. 음, 와사비 살짝 올리고 보이는 회 아무거나 간장에 탁탁 찍어서 이렇게 올려.
응, 응.
그래갖고 앙 먹으면 된다. 아, 와사비.
이를 찍어서.
음, 음,
음, 음, 뭐가 좀 다르다, 여보. 초밥이랑 불맛이 샥 나면서. 어, 여보 맛있는데 이거?
음, 음.
음, 맛있어. 양파가 어서 좀 상큼하네.
물에 한 일 분 이상 담가갖고 매운기를 좀 빼야 돼.
음, 맛있다 이거. 맨날 이거 맛있는 거 혼자 먹었어?
<laughs>
간장 싹 뿌려가 먹으면 안 돼?
어, 그래도 돼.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다. 뿌리니까 약간 간장 비빔밥처럼 되는 거라 잘못하니까 본인 기호에 맞게 하면 돼.
아,
음,
음, 음, 맛있네.
입맛에 맞아?
아니, 빨리 와가와가 먹어야 되는데 찍어 올리고 뭐 하려니까.
귀찮네.
<laughs> 이거 근데 간 만난 연인들끼리 먹으면 안 되겠다.
오 년 이상 된 커플에게 추천하는. 입도 크게 벌려야 되고.
여보 혹시 내 밥이 조금 작나?
어? 그렇지 않아. <laughs>
<laughs> 맨날 초밥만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확실히 색다르네. 초밥은 약간 간식 같은 느낌이라면 이거는 식사가 되네.
음.
초밥이 간식? 응?
<laughs>
<laughs> 불향내 나니까 또 특이하다.
얘를 약간 까실해져야 돼. 그래야 향이 제대로 빼거든.
호강하네, 호강해. 어찌 저리 많이 잡았노? 음?
삭삭 끌고 먹네.
응. 기다린 보람이 있군. 고생하셨어요.
<laughs>
먹는 건 오 분도 안 걸려.
찌라시를 한국말로 뭐라노?
흐치는 거.
흐친 초밥. <laughs> 흐친 초밥. 아, 그거 좋다. 이름 괜찮네. 굳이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흐친 초밥. 음, 그거 드셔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처음 먹어봤는데 초밥이랑 좀 느낌이 좀 달라. 이게 좀 더 상콤하고 밥이 들어갔지만 약간 샐러드 느낌?
음, 양파의 아삭함 때문에.
어, 그리고 단단한 생선인 거 확실히 느껴지네.
음, 음,
보통 익히면 고기 부서지잖아.
그거를 조절을 잘해야 돼. 표면에 까만 빛깔만 살짝 비칠 정도로 슥슥슥 하고 지나가야 돼. 근데 살이 익어버리면 볼락도 흐트러지거든.
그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네. 나는 그거를 조절을 잘 하지 못할 뿐더러.
음, 내가 할게.
그래?
<laughs> 가만히 있어. <laughs> 자, 오랜만에 평가의 시간 한번 들어볼까? 아내의 평가 시간.
사 점 육오? 간단하지만 뭔가 좀 고급진 걸 먹은 느낌?
음.
아, 조금 애매한 게 너무 순식간에 다 못 비가지고.
<laughs> 나는 근데 오늘 솔직히 아쉬웠던 거는 개인적으로 양파를 좋아해서 양파를 좀 과하게 넣었어. 일반적인 경우에는 양파를 조금 더 얇게 썰어서 양파 양을 줄이는 거지. 얇은 양파가 겨우 밥에 덮이는 정도. 이걸 보고 따라 드시는 분들은 양파 양을 확 줄였으면 좋겠어. 얇게 썰어서 제가 넣은 양파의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그 정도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전갱이도 해 먹어보고 볼락도 해 먹어봤어. 나는 이게 참 맛있더라고.
그럼 난 다음에 전갱이도 먹어야 되겠네.
이제 전갱이가 슬슬 잡히기 시작했는데 거제 쪽에도 전갱이 소식이 있긴 있던데
그래? 전갱이야 뭐. 점수가 조금 아쉽나?
사 점 육오면 높은 편이긴 한데 나도 크게 기대는 안 했어.
안 먹어봤던 거다 보니 초밥이랑 밖에 비교가 할 수가 없잖아 나는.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초밥은 뭔가 애끼 먹어야 될 뭔가 소중한 그런 느낌이고, 얘는 와구와구 먹을 수 있는.
응응응. 응응.
예.
그, 그러다 보니 점수가 조금 낮아진 뿐이지. 또 그렇게 맘 사고 그러면 안 돼.
마음 안 상했다. 사 점 육오면 높지.
아이, 나 자기, 자기 되게 뒤끝 있잖아. 최근에 또 점수를 안 매겼기 때문에 기준치가 조금 없어졌어.
음.
그래서 다시 리셋한다는 기분.
음. <laughs> 콧구멍이 빠꼬만해 말을 하는데.
음, 아, 그래, 그렇네.
<laughs>
오늘 고기 많이 잡았다. 어깨가 으쓱하더만 자기는.
그래, 양 많더죠?
엄청 많더라. 엄마도 지금 바로 손질 들어갔다.
어, 옷수 신이 나고 옷 재밌더라. 근데 이번에 확실히 느낀 거는 그거야. 보시는 분들도 알아야 되는 게 도보권 볼락 낚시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사람들이 손 안 탄 곳 아니면 볼락이라는 생선은 공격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사람이 다녀간 곳에 있는 볼락들은 그냥 다 잡혀나간다고 봐야 돼.
이것들이 음. 세상 물정 모르고 그냥 뻘짝뻘짝 움직이면 가서 막 물고 보는 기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접근하기 좋은 뭐 화장실도 있고 낚시하기 발판 좋은 그런 곳에서 해본 거거든.
응, 응, 응.
그렇게 해보니까 손맛은 보는데 씨알이 자라. 그런데 한계가 있더라고. 네, 여러분, 먹고 놀기 좋은 그런 곳에서 낚시를 하면 어떨까 하고 해봤는데, 음, 낚시는 재밌어요. 하지만 먹을 건 없다. 경남권의 도보 포인트는 대부분 쉽지가 않아요. 낚시하기도 좋고 먹고 놀기도 좋은데 고기도 잘 잡히는 그런 곳은 만나기 힘들다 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원래는 이게 사각 도시락통 같은 데 있지.
응.
그런 데 탁 넣으면 좀 더 고급져 보이지.
그런 건 없다, 우리 집에. 사과 밭은 있어도.
<laughs> 바트.
<laughs> 밭. 신밭에 뭐 많아?
바트. 그, 그래서 좀 더 올드한 발음은 뭔지 아나? 신드바트의 뭐. <laughs>
나 돈데크만 좋아했는데. 돈데 기리기리.
돈데기리기리 돈데 그만 하면. <laughs>
요새 부끄럽다, 내 지금.